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AI리터러시강사협회 회장 최재용입니다. 제가 이 년 반 전부터 이제 생성형 에이아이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잘하는 사람들은 엄청 잘하는데 일반 시민들, 국민들은 또 못하는 분들이 있더라는 얘기죠. 네. 그분들에게 에이아이를 쉽고 실생활에 적용되는 것들을 이제 강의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려면 강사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한국 에이아이 강사, 한국 에이아이 리터러시 강사협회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제 목적은요, 강사들을 많이 양성을 해서 이분들이 전국에 있는 지자체, 뭐, 뭐 문화센터, 뭐 등등등에서 에이아이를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아주 쉽게 강의하는 강사를 양성하기 위해서 협회를 만들었습니다. 저희 비전은 뭐냐면 지금 생성형 에이아이가 너무나 많이 발전되고 있어요. 네. 이런 발전되는데 이거를 또 잘못 쓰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에이아이 윤리교육과 같이 하는, 네, 이런 강사들을 양성하고 싶습니다. 에이아이를 잘못 쓰면은 이제 이게 우리가 어떤 칼이 있는데 이 칼을 잘 쓰면은 요리하는 칼이 되는데 잘못 쓰면 뭐 강도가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에이아이도 그냥 내가 에이아이 윤리에 대한 뭐 저작권에 대한 이런 거 모르고 그냥 쓴단 말이에요. 특히 이제 뭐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그냥 오 좋으니까 쓰는데 이거를 나쁜 용도로 쓸 수도 있어요. 뭐 딥페이크 영상을 만든다든지 또 뭐 다른 뭐, 뭐 해킹을 한다든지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에이아이 윤리와 함께 에이아이 활용하는 교육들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르신들 교육하는데 그냥 막 가서 찍어가지고 올리고 막 그런단 말이죠. 그럼 그래서 또 초상권에 걸리고 등등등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교육을 통해서 에이아이를 활용하는데 이런 윤리가 있어야 된다. 초상권은 이렇게 해서 보호해야 된다. 저작권은 이렇게 보호해야 된다. 뭐 이런 교육들을 하는 것들이 바로 저는 에이아이 literacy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전국민 대상 에이아이 literacy 교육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어서 저희가 협회를 만들어서 강사들을 일단 양성해서 그분들이 이제 전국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만들고 싶습니다. 컨텐츠 만드는 걸 해드려요. 네. 뭐 가서 뭐 생성형 에이아이가 어떤 개념이 있고 어려운 것보다는 일단 딱 가가지고 스마트폰 꺼내시죠. 그런 다음에 뭐 제미나이에 가서 네, 노래 가사를 만들고 수노에 가서 음악을 만들고 틀어보게 하는 거예요. 네. 그런 다음에 블로그 글도 쓰게 해보시고 또 에이아이 영상도 만들어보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요, 눈이 반짝반짝 하시면서 수강생들이 처음 접하는 분들이 굉장히 아, 에이아이랑 친하게, 생성형 에이아이를 친하게 이렇게 만드는 이런 방법들을 제가 요즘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다른 에이아이 뭐 이런 교육들은 이제 뭐 어떤 기술적인 측면 같은 걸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에요. 실생활에 필요한 거.
에이아이를 친구처럼, 예를 들어 한 달에 이만 구천 원만 내면 내가 언제든지 질문하고 답할 수 있고, 또 컨설팅 받을 수 있고, 조언을 받을 수 있고, 네, 등등등. 네, 많은 업무들을 비서처럼 친구처럼 네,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실생활에서 아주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저는 강의하고 싶습니다. 먼저 저는 인문학이 먼저라고 생각을 해요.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합니다. 어, 많은 에이아이를 다 하다 보면 사람은 뭐하나? 사람은 인문학적인 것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책을 많이 읽어서 머릿속에 지식들이 많으면 그걸 가지고 뭐 에이아이 영화를 만들 수도 있고요. 또, 또 하나는 뭐냐면 요리 같은 거잖아요. 요리 같은 거는 에이아이가 못해요. 로봇이 못합니다. 그거를 사람의 창작으로 요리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뭔가 에이아이를 내 친구처럼 비서처럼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에이아이를 친구처럼 활용하고 에이아이를 비서처럼 활용하고 이런 것들을 좀 하는 방법들을 저는 우리 강사들을 양성을 통해서 전 국민 대상으로 하고 싶다는 게 제 꿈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AI리터러시강사협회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권혁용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에이아이를 이해하고 비판적으로, 어, 수용하고 그리고 일상이나 그 업무에 적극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의미합니다. 어, 쉽게 말하면 우리가 그 스마트폰을 누구나 다루듯이 에이아이도 어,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쓰고 그리고 올바르게 판단하는 힘을, 어, 하-, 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뭐 최근에는 경기도 과학기술대학교나 그 동국대학교 그리고 한국전력 그리고 엘지 유플러스 등 그 다양한 기관, 기관과 협력해서 에이아이 활동, 활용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에이아이는 그 두려워할 기술이 아닙니다. 그래서 배-, 잘 배우고 잘 활용하면 동반자가 될 수 있는 아주, 어, 든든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변화의 흐름 속에서도 누구나 뒤처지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 그 에이아이 리터러시 교육은, 어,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래서 한 걸음만 용기를 내시면 에이아이를 분명 여러분의 삶을 더 스마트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을 확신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AI리터러시강사협회 서울 남부지부장 이은정입니다. 사람 중심과 윤리적 책임 그리고 실행력입니다. 도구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그 도구를 어떤 맥락에서 어떻게 누구에게 쓰는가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저는 모든 수업에 에이아이 윤리, 저작권, 정보 왜곡 판단, 프롬프트 비판적 수용 등을 반드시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기술보다 중요한 건 그 기술을 다루는 사람의 태도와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더 이상 산업과 업무의 도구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과 감정, 여가와 취향에도 깊숙이 스며들고 있습니다. 이제 누구나 텍스트 한 줄로 노래를 만들고 춤추는 캐릭터를 만들며 에이아이와 함께 공동 그림을 그리거나 디지털 공간에서 나만의 이야기로 웹툰, 시, 영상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즉, 소비자에서 창작자로의 전환, 이것이 가장 본질적인 변화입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단순히 사용할 줄 아는 기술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써야 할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정보의 진위를 가리고 결과물의 윤리성과 정확성을 판단하며 나의 삶에 꼭 필요한 방식으로 에이아이를 선택적으로 책임 있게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술보다 중요한 건 그 기술을 다루는 사람의 방향성입니다. 지금이 바로 에이아이를 맹신하지 않고도 잘 활용할 수 있는 현명한 사용자로의 첫 걸음을 내디딜 때입니다. 저는 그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에이아이 리터러시 강사협회 상임 고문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칼빈대학교에서 이에스지 경영 어, 연구교수로 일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는 이제 에이아이 리터러시 그 강의죠. 강의, 그리고 아울러서 강사, 민강원 자격증 과정이 있고요. 그 생성형 에이아이 중심의 심화교육, 그리고 보수 교육 체계 이런 걸 갖추고 있고요. 전국 교육망과 지부 운영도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교육을 받으면 초등학교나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대학에서 강의할 수 있고요. 또 이제 뭐 대학의 평생 교육기관 있잖아요. 뭐 이런 데서 강사로 또 공공기관이나 지자체 연수, 또 기업 사내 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에이아이 리터러시 강사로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중장기적으로는요, 전국적인 강사 네트워크 구축, 그리고 표준 에이아이 리터러시 교육과정 개발, 그리고 글로벌 수준의 교육 인증체계 확립을 위해서 대한민국 시민들의 에이아이 시민 역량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에이아이 시대, 우리가 참 생각지 못하는 사이에 성큼 우리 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에이아이 시대에 살고 있죠. 그래서 에이아이는 어떤 선택이 아니라 생존에 아주 중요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에이아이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지만 이제 에이아이 기술을 두려워할 때가 아니고 에이아이를 잘 이해하고 공부하고 또 우리 일상에서 또 업무에서 잘 활용해서 어, 업무의 그 업그레이드를, 업그레이드를 하고 책임질 준비를 해야 할 그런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그런 측면에서 에이아이 리터러시 교육의 출발점이 되겠습니다.